월급쟁이보다 많이 벌잖아. 실장님 벌써 한 5천 넘어가지 않았어? 너도. 5천만 원이 돈이냐? 퇴직금이 없잖아요. 정신 차려야 돼, 진짜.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. 뭐냐면 이건 개인 사업이거든요. 대표님들이에요, 다. 맞잖아. 근데 일은 직원들, 월급쟁이랑 똑같이 일하고 있어. <laughs> 아, 이건 진짜 내 팩트일걸? 10시에 나와서 6시에 퇴근하고 나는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은 쉬어야 돼. 내 인생에 그렇게 해야만 나는 일을 한 거야. 난 보상을 받아야 돼. 아니야. 대표님들은 일이 없어. 24시간이야. 24시간. 아, 이거 어떻게 계약서지? 아, 이거 어떻게 계약서지? 아, 저번에 그 손님, 아, 어떻게 땡기지? 머릿속에 계속 이걸 일을 해야 돼. 응. 근데 어쩔 수 없지 뭐. 숙명이지 뭐. 아, 그 대신 돈 많이 벌면 월급쟁이보다 많이 벌잖아. 솔직히. 실장님도 내가 봤을 때 실장님 벌써 한 5천 넘어가지 않았어요? 그죠? 5천 넘어가고 벌써 5월달이에요. 5천이면 월 1,000인데.
아, 올해만 5천이요? 엄청 오르셨네.
응. 너도. 응. 5천만 원이 돈이냐? 어? 아니야. 아니라고. 어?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요. 우리는 들어오면 돈이 들어오잖아요. 만약에 내가 연봉 1억짜리야. 그러면 30%는, 10%는 내가 세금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20%는 국민연금 이런, 우리는 퇴직금이 없잖아요. 30%를 빼야 돼. 너 특히 빼야 돼. 넌 젊은 애잖아. 그지? 실장님보다 너가 더 오래 일할 거 아니야, 이 업에. 그지? 그러면 어떻게 돼? 30%는 없는 돈이야. 특히 넌 40%가 없어야 돼. 왠 줄 알아? 결혼할 거 아니야. 너 연봉 1억이면 5천만 원 없는 거야, 수중에. 이거 5천만 원 갖다가 뭐하고 뭐하고 옷 사고 뭐하고 저금해야 돼. 1억이 돈이 아니야. 요즘에는 화폐 가치가 너무 올라가서. 맞잖아요. 1억이 뭐야? 5천만 원? 너 지금 옛날에 너 1,000만 원 벌어갖고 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아 막 이거랑 똑같은 거야. 정신 차려야 돼, 진짜.
네? 우리 조금만 힘내서 텐션 조금만 더 올려요. 네. 우선은 뭐 내왕만 잡으면 구워 삶을 테니까 어떻게든. 근데 오면은 다 좋아. 거의 대부분 여기는 되게 오기까지가 힘든데 오면 계약을 웬만하면 다 써. 다 써. 희한하더라고. 그런 데가 아니에요. 내가 봤을 때 다른 오피스텔 같은 경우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한 열에 한 명이 계약할 것 같은 느낌이면 여기는 한 3명에 하나 아니면 2명에 하나는 무조건 계약 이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확률이 되게 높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 되게 침체돼 있어. 이렇게. 그러니까 그냥 능률적으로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근데 여기에서 조금 너도 그래야 돼. 사장님 진짜 급하게 TM 하셔야 돼요. 빨리빨리 해주고. 안 되면 빨리 쳐. 막 쳐. 안 될 것 같은 사람 막 치고. 양으로 때리면서 빨리 불러내자고요. 그리고 안 될 것 같으면 그냥, 아, 저 이거 바꿔주세요. 아, 바꿔줘. 이거 빨리 빨리 빨리. 해. 그냥. 내가 싸놓고 있을게. 빼서 줄게. 하면서 이제 스피드 있게 시작해요. 딱. 한다. 날씨도 좋잖아요. 요때 이제 또 여성분들이 이제 단점이 있어. 며칠씩 안 나온다고.
꽃놀이.
꽃바람, 꽃놀이. <laughs> 꽃실장님도 그런다고. 왜 한 2, 3일 없어져. 그럼 나 가만히 냅두지. 어디 놀러 가 있고. 놀러 가면 놀러 가도 되는데요. <laughs> 집중을 하셔야 돼요. 이모님 오늘 100% 놀러 갔어. 오늘 아니야, 놀러 갈 가능성이 커.
내일까지
내일까지 놀러 갈 가능성이 커. 놀려야지, 전화해서.
어저께 TM
아, 근데 목소리, 천의 목소리 갖고 있어.
말도 잘하고 아는 것도.